베드로전서 1장 1절에서 9절. 네, 한번 읽어볼까요? 1절 1절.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에 흩어진 나그네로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로 많을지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잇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받았느니라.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예수 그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하실 것이니라.
이제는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니라. 아멘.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믿음의 결과는 구원이다. 이렇게 지금 얘기하죠. 우리가 이렇게 믿고 있는 것 구원이죠. 구원이 없다면은, 우리의 영생의 구원이 없다면은 이렇게 나와서 예배 드릴 수도 없고 드릴 필요도 없죠. 헛수고. 우리의 믿음의 결과는 어디서 나타나냐? 다 천국, 그죠? 하나님 품에 안기는 것이죠. 결국. 지금 이 베드로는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이 편지를 쓴 것이 아니라 믿는 자들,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고 있는 거예요. 성도들. 당시의 성도들은 굉장히 핍박 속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이 성도는 택하신 백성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택하심을 받은 자들. 누구에게 지금 편지 쓰냐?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느나. 베드로가 그런 거예요.
믿지 않는 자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믿지 않는 자를 편지로서 보내는 것이 아니라 택하심을 받은 자들이다. 그래요. 우리 2절 다시 한번 읽어요. 2절 시작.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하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수신자, 이 편지의 수신자는 누구냐? 택하심을 받은 자들이다. 그리고 저 여러분들이 수신자예요. 그죠? 당시에 이 유대인들, 예수 믿는 자들, 이방인들에게 편지를 보내지만 현재 이 말씀이 우리에게 동일하게 전해주고 있어요. 이 편지의 서신이 누구에게? 믿는 자들, 택하심을 받는 자들. 그럼 당시에 택하심을 받는 자들의 신앙 상태는 어땠는가라는 거예요. 굉장히 핍박 속에 살아가고 있는 성도였다. 편안하게 오늘처럼 이렇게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니라 그 당시에는 예배 드리거나 예수의 복음을 전하거나 예수의 말씀대로 살려면 약한 사단의 마귀, 그죠? 주의 로마 시대니까 얼마나 핍박이 많았어요. 막 죽이고 목매달아 죽이고 또는 사제밥이 되고 돌로 맞아 죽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위험 속에 있는 겁니다. 오늘날 이 구약, 이 신약시대 이 당시의 성도들에 비하면 우리는 참 편안히 예수 믿는 것이다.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지 이 사도 베드로가 지금 이 택함 받은 백성들에게 안심하라, 평안하라, 기뻐하라, 즐거워하라, 낙심하지 말라고 지금 격려하고 있는 그러한 말씀이다. 4절 읽어봐요. 4절 시작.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잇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하늘에 간직하신 것. 소망. 우리는 소망을 잃지 말아야 된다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죠. 그러면서 이제 5절 읽어요. 5절 시작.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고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너희는 비록 핍박 속에 어려운 가운데, 낙심하기 쉬운 가운데, 절망 가운데 신앙생활을 하고 있을 수 있겠죠. 그러나 하나님이 역시 그곳에 계시다는 거죠. 그와 함께 계시고 그들을 이끌고 그들을 보호해 준다.
그래서 사도 베드로는 박해받는 성도들이 하나님을 의지하며 힘든 시간을 이겨내기를 지금 원하고 있다. 현실이 고달프더라도 말세에 주어질 구원을 바라보며 힘을 얻기를 원했던 거예요. 고난의 때 자칫 원망하거나 방황할 수도 있죠. 우리는 때로는 신앙생활이 어렵고 힘든이 우리에게 임하면 우리 나도 모르게 방황, 원망, 불평, 낙심, 좌절. 그러나 그때도 역시 하나님 뭐예요? 우리 편이시죠. 하나님 역시는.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는 나의 반석이시며 나의 요새시라. 그죠? 이게 똑같은 맥락이네요. 오늘 말씀하고. 그죠? 나의 반석이 되고 나의 요새가 되고 나의 힘이 되니, 그죠? 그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해 주신다. 그러니까 담대함으로 끝까지 신앙을 지키라. 중간에 배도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이 있겠어요. 이러한 시련을 이겨나간다는 건 굉장히 어렵습니다. 만약에 오늘날 이런 시련이 우리 앞에 있을 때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을까? 아마 지금 혹독하게 이 시대에 이와 같이 핍박을 했다면은 아마 거의 다 넘어가지 않을까. 이 당시에는 그래도 그죠? 핍박을 받으면서 살아가고 같이 함께하면서 핍박 속에 있기 때문에 그래도 견디죠. 그러나 지금 편안하게 예수 믿는데 갑자기 이런 핍박이 우리에게 임해봐요. 그냥 너희 넘어지죠. 내 중요한 사실은 하나님이 내 편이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된다. 그러면서 이제 시련 속에서 성도들에게 크게 기뻐하라고 권면하고 있어요. 6절 읽어봐요. 6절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을 말미암아 잠깐 근심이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그렇습니까? 이제 이런 말씀이 있죠. 영원한 것을 얻기 위해 영원하지 않은 것을 포기하는 사람은 결코 바보가 아니다. 영원한 것을 위해서, 영원한 것을 얻기 위해서 영원하지 않는 것을 포기하는 사람은 결코 바보가 아니래요. 그러니까 우리 신앙인들은 영원한 것을 지금 얻기 위해서 계속 우리는 싸워나가는 거 아닙니까? 잠시상 이 땅에서 내가 얻을 것, 그거보다 그 영광보다는 앞으로 나에게 주는 그 영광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잠시 내가 세상에 누릴 것을 마다하지 않아. 그죠? 네. 영원하지 않는 것을 포기할 수 있는 사람.
뭘 위해서? 영원한 것을 위해서. 그죠? 영원한 것을 얻기 위해서. 그래서 이 베드로는 택함 받으신 성도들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영원한 것을 얻기 위해서 영원하지 않는 것을 포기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을 가져라. 잠시예요, 잠시. 벌써 우리가 지나온 나라를 기억해보면 잠시에 후딱 지나왔어. 앞으로도 어떻게 후딱 그냥 계속 지나고. 영원? 우리가 영원히 삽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잠시 잠깐이에요. 모든 것이 다 영원히 영원히 살 것 같지만, 우리가 오래오래 살 것 같지만은 그러나 그것도 잠시 잠깐이다. 그 잠시 잠깐에 우리가 부를 누리고 행복을 누리고 그것도 좋지만, 그러나 먼 장래, 먼 훗날 영원을 위해서, 영원을 위해서 잠시 내가 행복을 갖는 것, 기뻐하는 것, 그것을 우리는 포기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은 주님 안에 있으면은 박해를 받아 핍박을 받아도 마음에는 진정 평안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신약 성도들 그 핍박 속에서도 웃으면서 세상을 떠난 것은 그 안에 예수님께서 평안을 주셨기 때문에, 스데반이 돌에 맞아서 막 죽고 있는데 그 얼굴에는 광채가 빛났어요. 웃음을 잃지 않았어요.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네? 이것이 진정한 마음의 평안이 아닐까. 우리가 예수를 믿고 있어요. 그죠? 우리가 예수 안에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도 참 평안을 가지라고 했습니다. 그 평안은 오직 예수님께서 주십니다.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 이 베드로는 칭찬으로 끝나요. 칭찬. 자, 7절 읽어요. 7절 시작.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다. 지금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물론 얻을 수 있겠지만 지금보다는 장차 내게 준 영원 영원한 이 칭찬, 이것을 내가 가져야 돼. 잠시 칭찬보다는 영원한 칭찬. 네, 잠시의 영광보다는 영원한 영광. 잠시 존귀함을 얻는 것보다 영원히 존귀함을 얻는 것. 이것을 우리는 찾고 구해야 된다. 그래서는 우리는 끝까지 우리의 신앙을 잃지 않고 천성을 바라보면서 승리하는 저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해요. 오늘도 주께서 인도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잠시 잠깐 누렸던 모든 일들을 접어두고 이제 영원 영원을 위해서 힘쓰며 애쓰며 때로는 핍박이 우리 앞에 있을지라도 담대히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모세처럼 모세가 그 호화스러운 궁에서 그 부를 누리며 그는 얼마든지 세상을 살 수 있지만 그러나 그것을 모두 버리고 이제 하나님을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살았던 그 모세를 40년 동안 그 고생고생하는 모세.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장차의 영광, 현재 고난은 좋게 비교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영광을 위해서 오늘도 내일도 달려갈 길을 달리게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고 주님 앞에 오늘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특별히 기도해 주시고요. 선교사들, 또 약하고 연약한 병든 자들, 그리고 악습, 악법들 제정되지 않도록 기도해 주시고 교회와 가정 쭉 기도합니다. 오늘 시간이 뭐 얼마 안 남았어요. 그래서 합심해서 이제 10분 뜨겁게 합심해서 기도하고 반주가 마치면 제가 축복 마지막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여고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시다. 주여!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게 힘을 주시고 능력 주신 하나님, 더 강한 힘과 능력으로 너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나의 반석이십니다. 나의 요새십니다. 나를 건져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늘 불쳐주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함께 계신 우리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합니다. 오늘 하나님 귀한 날 복된 날 주셔서 오늘도 이 늦은 시간에 또 모여 주님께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정말 하나님이 초대교회 사람들, 택하심을 입은 성도들, 은혜같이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들에게 베드로는 편지를 씁니다. 왜 그럴까요? 너무나 박해가 심하기 때문에, 너무나 힘들고 지치고 어려울 때문에 아버지 하나님이 모든 것을 이겨나가기 위해서는 말씀이 필요하고 때로는 격려, 때로는 위로의 말씀이 필요합니다. 사도 바울은 직접 편지를 써서 보냅니다. 너희들은 희망을 가져라, 소망을 가져라, 근심하지 말아라. 잠깐의 근심, 영원 영원의 그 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현재 고난은 장차 모든 영광과 존귀 비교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더욱더 우리에게 힘과 능력과 권능을 허락해 주시고 주의 맡긴 사명을 끝까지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나는 약하고 연약하고 부족하고 쓰러지고 넘어질지라도 나의 힘이 되시고 나의 능력이 되시는 우리 하나님께서 여지 나를 붙잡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아버지
놀라지 말라, 나는 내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내가 너를 도와주리. 참으로 사람 너를 붙들려고 오늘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버지
아버지, 어떤 풍파를 만나든지 어떤 어려움이 우리 앞에 다갈지라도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 이겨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모든 것들이
오늘도 말씀으로 심령이 변하고서 더 주의를 열심히 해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어둠의 그늘이 사라지게 하시고 어둠의 사라지고 악한 사단이 우는 사자같이 일어나도 우리를 삼키려고 여러 가지 일을 통해서 우리를 핍박합니다.
말씀하신 아버지 아버지
우리를 어렵게 합니다. 힘들게 합니다.
아버지
오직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심을 믿고 담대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랑하는 아버지
우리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가정을 지켜주시옵소서. 가정이 점점 파괴되고 가정이 점점 어려워지는 시기, 아버지 하나님, 참고 견디며 인내하며 서로 도우며 살아가는 아름다운 가정이 되고, 너무나 이기적이고 나만 살겠다는 욕심 때문에 이혼율이 점점 많아지고 부자지간에 또 하나님 신임을 잃게 되고, 우리가 열심히 아버지 신앙생활을 잘 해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더럽고 추악한 모든 것은 예수의 이름으로 다 물리쳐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어떤 어려움이 있습니까? 어떤 있습니까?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일들이 우리 앞에 다가올지라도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가정의 풍파가 없게 해주시고, 아버지 가정에는 평강과 기쁨과 가정에 요구하는 부분을 채우고 주님 가운데 역사 나타나게 주시고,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면 능치 못하는 게 없다고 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도우시고 역사하시고 인도해 주시고,
아버지께서 사랑해 주시고 아버지
가정에 병든 자가 있습니까? 예수 이름으로 치유함을 얻고, 가정에 어려움이 있을까?
아버지
어려운 문제가 주님에서 해결되게 해주시고, 끊임없는 역사 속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정말 한나와 같이 주님 앞에 늘 기도하는 영혼들 되어주시고, 기도에는 이런 이유가 나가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주시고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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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 주님 앞에 하나님 잡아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 민족 열방에 함께해 주시고, 대통령에게 지혜와 명철과 총명 건강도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끊임없이 하나님도 말씀하신 아버지 무엇을 남길 수 없는 것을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으로 함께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대통령 또 국무위원 장관들, 특별히 국회의원들을
예수 그리스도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모든
정말 하나님 국회의원들 하나님 사랑하고 어떤 일을 주시고 나갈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 아버지 정말 잘 아버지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께서 함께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간절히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성령님으로 간절히 그런 성령님을
하나님 도와주시고 대통령들이 국무장관들이 하나가 되게 해주시고 국회의원들 나쁜 법을 제정하지 않고 나쁜 법에 어울리지 않게 해주시고 예수를 사랑하고 동서나 자본주의 아버지 모든 것 다 해결하시고 어떤 어려움 어떤 힘들도 예수를 인도하시고 주여 주시고 생의 감격과 생의 희망을 주시고 늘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아버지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아버지 예수 주님 앞에 성수하는 주님 주시기를 간절히 그런 성도를 간절히 주님 간절히 아버지 성도 모든 가정들을 지키고 모든 가정의 주님을 사랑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고
모든 국회의원들 장관 국회의원들이 먼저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고 여야를 따지고 국민을 위해서 참다한 국민을 위한 걸 모시고 생각하면서 인도하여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 부르심을 아버지 우리는 다 오직 주님 보고 주님을 주님 열심히 사랑하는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아버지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예수 그리스도 주시옵소서. 모든 주님의 예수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이 새벽에 하나님 사랑하는 오늘도 되어지는 모든 것이 우리 하나님 세우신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주께서 함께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주님의 성령의 은혜로 주께서 주님의 이제 주님 아버지 주님 함께하고 진정한 신앙생활을 하나님의 하나님의 하나님 아버지 성령님 주님 예수 예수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고 이러한 죄와 꼭 잘못된 법을 자꾸만 만들고 하나님이 갖고 있는 모든 지하여 주시고 성령하시고 우리의 마음속에 주님을 닮아가게 하여 인도하여 주시고 다스림 주님 오직 주님을 다시 주님의 역사하심으로 주님의 인도하시고 오늘도 하나님 주님 인도하시고 역사하시고 함께해 주시고 끝까지 우리 아버지 하나님 신앙생활 주시고 모든 일들이 주한생활 주시옵소서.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 예수 주시옵소서. 이 땅에 성도를 성취하고 주님 하나님 간절히 주님의 사랑을 아버지 함께 아버지 저희의 주님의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의 아버지 아버지 주님 아버지 다스리고 주님 앉아있을 때 아버지 주님께 사랑의 잘 섬기며 아버지 잘못된 아버지 이야기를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의 교회 모든 성도들 카페를 또 만드는 가운데 있습니다. 모든 카페 하나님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좋은 이름을 또 만들게 해주시고 또한 현장에 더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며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세계 예수 그리스도 성령님께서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기도를 왔습니다.
아버지 사랑하는 주님의 아버지 함께 함께 주님께 드리는 주님
우리 모든 기도가 주님의 역사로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해 주시면 감사. 성령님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말씀대로 역사를 원합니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아버지 하고 주님 예수 기도하셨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주여 믿사오니 말씀을
위해서 주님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하셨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성령 기도하시옵소서.
주님의 은혜로 간절히
주여 함께해 주시옵소서. 모든 주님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나의 심을 살고 하나님 하나님 끝까지 하나님 지켜주시고 방심한 성도 인도하시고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
주여 함께 주시옵소서. 함께 주시옵소서. 말씀 주시옵소서.
주님
주여 믿사옵나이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금요기도로 모였습니다. 성령께서 함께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께 찬양과 기도 또 말씀을 나눴습니다. 하나님 우리 기도를 흠향해 주셨고 우리의 찬양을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말씀한 귀한 말씀은 택하신 백성들에게 전하는 사도 바울의 귀한 말씀을 새기게 해주시고 세상에 살다 여러 가지 풍파가 어려움 시험이 우리에게 있을지라도 오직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께서 나의 오른편 주님의 오른손으로 붙잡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주님께 찬양하고 주님께 매달고 주님께 나아갈 수 있는 힘과 용기와 담대함을 허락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옵소서, 인도해 주시옵소서. 약한 자, 연약한 자, 병든 자 함께해 주시고 교회와 가정을 지켜주시옵소서. 선교사들에게도 함께해 주시고 이제 카페를 통해서 전도를 하고자 하는데 이제 좋은 카페 이름이 생각나게 주시옵고 또 잘 정리해서 많은 영혼을 구원할 수 있는 귀한 카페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극자인 사랑과 성령의 내주와 위로와 교통하시고 이제 택하신 백성으로서 택하신 백성답게 천성을 향해서 묵묵히 신앙이 변질되지 아니고 신앙이 변화받지 아니하고 신앙을 끝까지 지키기를 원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머리 위에 교회와 가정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크리스천 주시옵소서.